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임오경입니다. 목련꽃이 떨어질 때쯤 국민의힘의 사기 공약도 함께 떨어질 것입니다. 김포를 방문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것이라며 선거를 앞둔 초조함을 드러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노래 가사에나 나올 법한 사기 공약으로 시민들을 현혹하라는 것입니까? 정부에서조차 검토되지 않아 총선 전 주민투표가 불발되면서 사실상 폐기된 공약입니다. 그때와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국민의힘이 총선에만 이기면 저절로 김포가 서울이 됩니까? 지키지도 못할 사기 공약을 다시 꺼내들겠다니 부끄러움도 모르는 행태입니다. 서울을 거대화하겠다면서 경기도 분도에 찬성한다는 소리는 또 무슨 궤변입니까? 국토 균형 발전에 대한 철학이나 비전도 없이 마구잡이로 국토를 난도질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서울 주변 도시들을 여기저기 찾아다니며 서울로 만들어주겠다고 현혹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서 국민들이 표를 줄 것이라고 여겼다면 파렴치함의 극치입니다. 진정으로 서울 편입을 추진하겠다면 목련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구체적인 계획과 로드맵을 밝히십시오. 정부와 국회, 지자체, 서울과 김포 주민들을 제대로 설득하십시오. 아니면 말고식 포퓰리즘 공약으로 윤석열 정권의 실정에 쏠린 국민의 눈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잎보다 꽃이 먼저 피는 목련이 그만큼 빨리 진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